샬롬, 무더운 날씨 가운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이 충만한 복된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 사역을 마치시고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 건너 유대의 지경에 이를 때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기가 참 많으셔서 가시는 곳마다 많은 무리들이 쫓아왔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등장하는 이들이 있었는데요. 그들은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여전히 오늘 말씀 속에서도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하여 큰 무리와 함께 예수님께 나아옵니다. 오늘은 바리새인들이 이혼에 관한 문제로 예수님을 시험코자 하죠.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이혼에 관하여 합당한 근거가 있다면 법적으로 이혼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한 부류와 어떤 이유를 불문하고 이혼하는 것은 절대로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이라고 주장하는 또 다른 부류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 두 부류는 이 한 가지 문제로 인하여 첨예하게 대립하고 싸우고 있었죠. 이러한 시대적 상황 속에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어떤 대답을 해도 올무에 걸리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려서 지금까지 예수님의 인기에 찬물을 뿌리려 하는 참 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위치와 자신이 겪을 어려움보다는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결혼이라는 제도는 그 결혼이라는 제도를 제정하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그대로 바리새인들에게 전달하셨죠. 가정의 주인은 남편과 아내가 아니다. 그들을 창조하시고 그들을 만드셨으며 그들을 하나 되게 하신 하나님이시다. 이 사실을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러자 바리새인들은 모세 율법에 기록된 이혼 증서를 통해 이혼이 가능한지를 질문합니다. 사실 바리새인들의 생각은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는 우둔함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이혼 증서라는 것을 통해서 절대 이혼하지 말라라는 계명을 허락하신 것이지 이혼을 하라라는 의미가 아닌 것이죠.
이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팔 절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너희의 마음이 완악하다. 그래서 아내 버림을 허락함이 아니라 너희의 그 완악한 마음을 제발 버리고 아내를 버리지 말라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이 말은 그대로 바리새인들에게 완악한 마음으로 단순히 시험하고자 하나님의 가정 공동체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 바리새인들의 우둔함과 마귀적인 생각을 예수님께서 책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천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혼, 모세의 율법을 말하기 전에 먼저 너의 마음이 완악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권면합니다. 결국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아집과 집요함과 이기적인 그 완악한 마음을 버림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하나님께서 세우신 가정과 교회와 직장과 여러 공동체 가운데 덕을 세우며 살아갈 수 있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무더워지는 날씨, 기력이 쇠하여져서 마음과 같이 잘 되지 않는 칠월, 꿉꿉한 날씨로 인하여 더욱더 짜증이 나는 이날, 사랑하는 우리 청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나보다 주님을 더 생각하고 나보다 내 옆에 있는 이들을 더욱더 존귀하게 여기며 덕을 세우며 나의 연약한 마음과 완악한 마음을 성령 안에 내려놓고 오늘 하루 내가 속한 가정과 직장과 교회와 이 모든 공동체가 참 아름다운 하나님의 공동체가 되기를 힘써 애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